안녕하세요. 여우선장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코로나 관련해서 한 종목 알아보겠습니다. 소프트캠프라고 하는데, 이 종목이 협업툴, 화상회의나 이런 쪽 관련된 솔루션 하는 업체들이 많죠. 우리나라 대표적으로 알스포트가 있고, 미국에는 이제 줌 비디오, 그리고 구글이나 지금 마이크로소프트도 진출을 해서 성장세가 굉장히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우선 보시면 이제 코로나 현황인데 지금 전 세계적으로 5,400만 명이 넘었습니다. 그리고 130만 명이 이제 사망을 했고, 우리나라도 지금 200명 1일 환자가 200명 정도 나왔죠. 200명을 넘어가는. 그래서 지금 질본의 질병관리청이죠. 3이나 4주 후에는 <clears throat> 1일 한 300에서 한 400명 정도 나올 수가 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의료 대란이 되죠. 이제 음압병실 이런 종목들이 오늘 또 상한가를 갔죠. H 신소재. 그래서 코로나가 지금 2차 파동, 본격적인 2차 파동이 일어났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관련 종목들이 많은데 <clears throat> 그 중에서 이런 내용들이 있죠. 이게 이제 줌 비디오가 지금 1년에 155배 성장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이게 이제 줌 비디오가 있고, 구글에는 미트라고 있습니다. 미트. 그리고 이제 스카이프, 전통적인 이제 그 화상이 하는 화상 그 영상 통화를 했었던 스카이프가 있고, 슬랙이란 종목도 미국인데 이 종목도 그런 내용이죠. 협업, 콜라보레이션이라고 그러죠. 협업, 회의, 문서 이런 쪽 이제 공용으로 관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지금 카카오나 네이버도 지금 <clears throat> 네이버웍스라고, 네이버웍스, 카카오도 이런 시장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상장 종목 중에 이제 잔디라고 있었죠. 잔디. 이게 이제 스타트업으로 출발을 했는데, 이거보다는 네이버나 카카오 쪽에서 아무래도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이 새로운 시장에 뛰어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성장성이 굉장히 큽니다. 성장성이. 그래서 알스포트가 10배 정도 올랐죠, 주가가. 그래서 시총이 1,000억대에서 이게 7천억 정도까지 그렇게 올랐던, 지금이 7천억 정도 되는데 그 전에는 한 5단위 정도까지는 갔나, 그 정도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시장에 새로운 이제 그런 내용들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고, 여기 보면 이제 구글, MS, 슬랙 추격을 한다. 지메일 내에서 화상회의 협업을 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구글을 보시면은 이 <clears throat> 내용을 보죠. 네, G Suite라고 해서 600만 명을 돌파했다. 이렇게 나옵니다. 1년에 100만 명. 네, 코로나로 원격 근무 영향이다. 이렇게 되죠. 이 구글에 보면은 우리 이제 Gmail이 있고, 여기는 드라이버, 구글 드라이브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메일이죠. 메일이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오피스 <clears throat> 문서를 무료로 작성할 수 있는. 그래서 지금 구글에는 이게 이제 기업 고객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개인 고객, 이는 무료로 지금 이런 내용들을 쓰는데, 이걸 지금 유료화 한다든지 아니면 한도를 주는 거죠. 한도. 지금 메일을 뭐 150기가 이렇게 쓰던 거를 그 한도를 준다. 그걸 넘어가면 유료화한다. 이런 정책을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무료로 맛배기를 주고 그 다음에 유료화 한 거죠. <clears throat> 근데 이런 시장이 이게 한번 맛을 봤기 때문에 뭐 기업 입장에서는 예전에 안 하던 이런 화상회의나 이런 쪽으로 해보니까 업무 효율이 늘어나는 거죠. 효율이 늘어나고 뭐 출퇴근이나 이런 쪽이 자유롭고, 근데 이제 보안이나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보안, 문서 보안이라든지, 그 다음에 집에서 재택근무하는데 회사 일 안 하고 다른 일을 한다. 뭐 이런 내용들. 그냥 스크리닝을 해야 되겠죠. 이런 내용들. 이제 권태 관리라든지. 그래서 그런 특히 이제 보안 쪽 문제가 좀 많이 나왔죠. 예전에 이제 줌 비디오, 줌에서도 보안 문제가 있었고, 그래서 소프트캠프는 이 보안에 특화된 솔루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글과 MS에 이걸 공급을 하겠다. 보안 솔루션을. 그래서 주가가 지금 잘 나가고 있죠. 근데 지금 주가는 좀 크게 오늘도 크게 올랐는데, <clears throat> 이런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마이크로소프트 구글과 손잡는다. 클라우드 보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시총 1,000억대 정도밖에 안 되는 좀 작은 회사인데, 시총이 지금 1000억대, 1000억 정도 작은 회사입니다. 근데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와 손잡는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니까 이게 기술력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상당히 뛰어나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특히 이쪽은 이제 문서 보안, 클라우드 보안 이런 쪽입니다. 이게 이제 보안, 그 기업에서 보면은 보통 이제 <clears throat> 예전에 직장 다니신 분들 아시겠지만 전산실이 따로 있죠. 전산실이 따로 있어서 여기에 뭐 ERP 솔루션, CRM, 그 다음에 뭐 그룹웨어 이런 회사 내에서는 이제 데이터들이 이 안에 이제 프로그램을 소프트웨어를 깔고 하드웨어 이제 전산 갖추고 여기 이제 전산실에 보관을 했는데, 이게 지금은 클라우드로 구글이나 MS 클라우드를 쓰면서 여기 이제 보관이 되는 데이터들이 보관이 되죠. 그러면 뭐 삼성전자도 여기 구글 <clears throat> 데이터 센터 보관하고, 현대차도 보관을 하고, 기타 뭐 중소기업도 보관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일어나는 문제가 이제 보안 문제, 회사 데이터를 클라우드, 구글이나 MS 이런 쪽 데이터 센터에 보관할 때 이제 보안 문제나 이런 내용들이 걱정을 많이 했는데, 지금 시대가 코로나 시대가 오면서 이 보안 문제를 해결하는 솔루션들이 많이 나오죠. 그 중에 전통적인 보안 문제는 보안 솔루션 업체, 소프트웨어 업체에서는 해킹이라든지 뭐 이런 쪽 보안이었는데, 지금은 화상회의, 회사 문서 이런 클라우드 보안 쪽으로 보안업체, 특히 소프트웨어 업체가 넘어가고 있다. 그 중에서 신생기업인데 소프트캠프가 MS랑 구글이랑 손잡는다. 이런 요소 때문에 굉장히 지금 주가가 잘 나가는데, 이게 초창기 현재 시작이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이런 내용이고, 그래서 소프트캠프 홈페이지에 가면은 이런 내용들, 여기 보면 이제 바로 띄어져 있죠. 여기 보안 시스템 부재로 비대면 근무 방식 중소기업 신청을 해라. 웹 브라우저 하나로 사무실 내 PC로 직접 회사 PC에 있는 것처럼 그렇게 할 수 있다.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필드 앳홈이라는 브랜드 이렇게 되어 있고, 이 회사는 뭐 문서, CDR 파일 무해화, 이런 키보드 보안, 이런 전통적인 솔루션도 있고, 여기 이번에 나온 게 이제 그런 내용이죠. 협업 툴에 관련된 줌 비디오 관련, 예를 들어서 줌 비디오 회사에서 보안 솔루션을 소프트캠프를 쓴다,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줌 비디오는 지금 말에 나오는 줌 비디오는 아니고 구글이나 MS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clears throat> 이 코로나 19 <clears throat> 재난 상황에서 근무지 즉시 전환 이런 솔루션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웹 브라우저 하나로 회사 PC를 그대로 접속한다든지, 그래서 이런 기술들이 나와서 보안 원격 근무, 원격 화상회의, 그 다음에 문서를 주고받고 하는, 그리고 재택근무 이쪽에서 회사 차원에서 이제 걱정하는 그런 문제들이 해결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는 이제 전통적인 알스포트 회사, 알스포트가 이제 <clears throat> 보안 솔루션은 국내 1위, 아시아 1위였죠. 원격회의 협업으로. 그래서 이런 내용인데 이게 굉장히 크게 상승을 했죠. 7천억. 지금도 7천억 정도 하죠, 시총이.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줌 비디오 회사인데 화상회의 솔루션으로 코로나의 최대 수혜주였죠. 줌 비디오 해외 주식 중에서는 이런 내용들입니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구글에 보면 이게 MS 팀즈를 <clears throat> 설명하는 건데, 내용은 직관적으로 다 <clears throat> 이해하기 쉽습니다. 우선 뭐 동료들 들어와서 화상회의를 하고, 그리고 채팅도 하고 문서 같은 이런 내용들도 주고받고, 그리고 하나의 문서가 있으면 같이 작업을 하는 거죠. 같이 작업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 그 내용을 보시면 소프트캠프를 보면 여기 오늘 주가 굉장히 많이 갔죠. 23% 이상 갔다가 지금 13%대로 마감을 했는데, 여기 첫 뉴스가 나왔던 때가 이때 상한가를 갔었죠. 그렇는다. 그리고 알스포트 같은 경우를 보시면 이때였죠. 이때부터 출발을 해가지고 <clears throat> 이게 22,000원까지 갔었다. 그런 내용들입니다. 23,000원까지 갔었네요. 한 2,300원 정도 했었는데 1,200원 그때 갔다고 보면 되죠. 지금은 이쪽 100일선에서 다시 한 14% 정도 뛰고 오늘 좀 3% 정도 뛰었는데 다시 조정을 받고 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알스포트보다는 소프트캠프가 새롭게 나타난 뉴페이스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 이제 알스포트는 지금은 7,137억이죠. 시총이. 그리고 상장 주식수는 5,300만 주. 그리고 매출은 285억에 89억 정도 이렇게 나옵니다.
그 내용을 한 번 더 보면 <clears throat> 이게 데이터가 89억이 영업이익의 순이익이었죠. 이게 자세히 한번 보죠. 우선 작년에 284억 정도, 작년에 284억, 그 다음에 영업이익이 58억 정도였죠. 1분기, 아니, 2분기까지는 183억이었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이 103억 정도 나왔죠. 그래서 이게 만일에 곱하기 2해서 4, 4분기까지 가면 이게 한 360억 정도고 이게 한 200억 정도 나오겠죠. 이게 추정이고, 근데 지금 이제 선반영돼서 한 7천억대 시총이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게 이제 아시아 1위, 아시아 1위였죠. 국내 1위였고. 반면에 이제 소프트캠프 같은 경우에는 작년 매출이 이제 197억 정도고 영업은 40억 정도 나왔죠. 이 마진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6월달 2분기까지 40억, 8억 정도. 이게 이제 2, 4분기까지는 좀 안 좋았는데 <clears throat> 이게 이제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에 납품을 한다. 납품한다 그러면 이게 지금 구글이나 MS가 지금 1억 명 이상 사용 유저 수가 각 1억, 1억 3천만 명 이렇게 보면 한 2억 명 이상이 사용하고 거기에 들어가는 보안 솔루션을 납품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지금은 굉장히 여기 보면 어제도 올랐고 오늘도 좀 크게 올랐는데 이게 나중에 지금은 이게 전환선을 닫고 올랐죠. 라고 이게 어떤 이유로 조정을 온다 그러면 적극적인 매수 기회가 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여기 소프트캠프가 예전에와 다르게 그 MS의 전략을 쓰는 것 같아요. 소프트웨어. 요즘 소프트웨어 업체들이 구독 경제라고 하죠. 그러니까 월 얼마? 월 4만원, 예를 들어서 인당.
뭐 이런 식의 구독 경쟁, 계속 보게 되는 신문 구독하듯이 이런 마케팅 전략으로 좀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뉴스를 보면 4만원에서 만원, 만원으로 줄여서 시장을 확대하는 이런 전략을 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은 <clears throat> 이 정도 말씀드리고, 그래서 차트를 지금 볼륨 차트라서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이게 상장한 지가 얼마 안 됩니다. 이 스팩 합병으로 상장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지금 스팩 합병 상장이라서 스팩 합병 상장이었죠. 그래서 지금 기관 투자자, 여기 이제 스팩이 들어있는 기관 투자자 물량이 좀 나오고 있고, 이 overhang 이슈죠. Overhang 이슈가 나오고 있는데, 이게 거래량이 오늘 한 3천만 주 이상 터졌습니다. 최대 거래량. 네, 터졌고, 이게 이제 보안에 대한 대표, 보안 대표 주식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게 이제 클라우드도 있고, 구글, MS, 그 다음에 협업 툴, 화상회의, 이런 이슈가 이제 복합적으로, 이게 코로나 2차 파동, 코로나 2차 파동에 R스포트를 대체하는 선수교체, 교체라 그러나요? 이 정도 컨셉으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나 이런 쪽도 체크를 하시고, 그래서 굉장히 크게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코로나 관련해서 소프트캠프, 협업, 보안, 클라우드 보안, 구글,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쪽에 이슈가 살아있는 인제 시작인 것 같은, 그래서 저점을 계속 잡아보시면서 관심 있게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